소주 갖고 일로 와. 소주 갖고 와. 야, 이게 앉아봐봐. 앉아봐. 저기 저기 찍어봐봐, 저기를.
아빠 봐야지. 너 좋아, 아빠 봐. 아빠 봐. 아빠 봐야지. 아빠 봐. 아빠 봐야지.
동적인 거보다 정적인 게 많을 건데. 야, 엠티 최악인 것 같다.
그래. 아, 이것도 진짜 원래 안 갈라 갈 생각도 없었는데 가자고 가자고 해갖고 가는
가자고 하고 좀 와야지.
가자고 가자고 아니 가자고 가자고 했던 사람이
잘했어, 야.
어?
먹었어?
아, 뭐 밥 먹든 안 먹든 계속 먹어야지 뭐.
어, 아니 끓이게.
거기다 끓이자.
아?
여기서 뭘 여기서 끓여?
아이, 바다야.
아,
저 존나 멋있어. 요걸로도 사진 찍을 수 있어. 자, 하나, 둘.
잘 나와?
와, 낙조 존나 멋있다.
야, 팬택을 한번.
와, 낙조 존나 멋있다, 진짜.
야, 기쁘네. 너 칠십 년대 칠십 년대 아저씨 같아.